자, 반갑습니다. 제이케이투자그룹 전영서입니다. 오늘 금요일장 마감을 했고요. 가져온 종목이 이라기보다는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일단 케이피엠테크하고 텔콘, RF제약 요 두 개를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미 기사나 이런 것들로 많이 보셨겠지만 오늘 결국 하한가를 갔어요. 네, 케이피엠과 텔콘 RF 둘 다 하한가를 가면서 주가가 고점에서 이제 막 떨어지려는 시점 놓여 있습니다. 놓여 있고요. 그래도 아직 500원, 1000원 하던 게 일단 4,000원짜리니까 그래도 저점에 들어가신 분들은 현재 오늘 하한가로 맞았어도 꽤나 많은 수익 거두셨을 텐데 앞으로가 되게 중요하겠죠. 네, 앞으로가 되게 중요하겠고요. 일단 많이 알고 계시는 이 휴머니젠 나스닥 상장 기업이죠. 여기 상관관계가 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하고요. 다음에 오늘 하한가의 의미하고 향후 주가 방향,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10분 정도이기 때문에 100% 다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좀 포인트만 짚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휴머니젠 기업이 렌질루맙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제 코로나 임상을 했는데 3상이고 일단 결과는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네, 시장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나와주고 있고요. 텔콘하고 케이피엠테크는 이제 당연히 투자죠, 투자. 휴머니젠에 투자를 한 겁니다. 투자를 하면서 이제 관련주로 떠오르면서 이제 주가가 여기서부터 빵 뜨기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 투자를 대체 얼마나 했길래 주가가 쉽게 얘기해서 1,000원이라고 쳐요. 1,000원에서 7,000원까지 왜 갔을까? 이거를 봐야 되는데 한번 공시를 통해서 확인을 좀 해보죠. 네, 공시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휴머니젠은 회사고 이 공시는 텔콘인데요. 어차피 똑같은 종목이니까 같은 걸로 치고 보시죠. 네, 지분이 1.1%밖에 안 돼요, 사실. 휴머니젠의 지분이 1.1%고요. 보유 주식수는 230만 주라고 돼 있네요. 돼 있고요. 다음에 케이피엠테크를 보더라도 여기 휴머니젠 보이시죠? 230만 주 똑같이 1.1%입니다. 네, 케이피엠하고 텔콘이 동일하게 1.1%씩 일단 투자를 했어요. 지분에. 휴머니젠 지분에 1.1% 투자를 했고, 그래서 관련주로 묶인 건데, 여기서 지금 이게 8월달 기사거든요. 기사를 좀 보면 이제 코로나 치료제 판권 계약을 하면서 이제 휴머니젠의 코로나 치료제 국내 도입에 다가섰다라는 내용, 그리고 세부 내용만 남겨두고 이제 본 계약 합의를 추진 중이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아직 기사가 정확히 나온 게 아니에요. 일단 지금은 이런 상황이 진행 중이다라고 알려져 있는 거고, 그것 때문에 올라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분 투자, 결국 지분 투자인데, 그래서 이를 토대로 체결하면서 이제 국내에 도입할 계획이다라고 밝혔는데, 판권 금액과 독점 라이센스, 최대 10년의 계약 기간 등 이제 큰 틀은 맞췄다고 나오네요. 아까 세부사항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런 계약이 어긋났을 시 위약금이나 이런 부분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금액 같은 경우도 분납을 하든지 아니면 일괄로 하는지 이런 것도 있겠죠. 그래서 일단 판권 취득 금액이 총 1,400만 달러, 이제 우리나라 돈으로 166억 정도로 제한됐고요. 그래서 개발 주요 단계마다 분할 납부하는 형태, 아까 말씀드린 거, 그래서 절반씩 부담을 해서 판권을 공동 취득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휴머니젠 기업은 이제 세포 및 치료제 개발 기업이고요. 그래서 3상이 진행 중이었고, 7월에는 유사 치료제군 대비 경쟁 우위를 인정받아서 후원하는 BET 임상에도 포함됐다고 하네요. 브라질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10일 임상 개시를 승인받은 상태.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텔콘하고 케이피엠테크의 모멘텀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지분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봤는데 사실 지분이 1.1%밖에 안 됐습니다. 지분이 거의 10% 이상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1.1%이기 때문에, 근데 주가는 1,000원이라 쳐도 7배죠. 과연 1.1%의 지분을 가지고 7배를 띄울 가치가 있었을까? 저는 사실 아니라고 봅니다. 굉장히 좀 뻥튀기로 많이 튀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코로나 치료제가 한창 개발되고 있는 회사들도 많고, 어떻게 보면 텔콘하고 케이피엠테크는 직접 개발하지 않고 지분 투자로 어떻게 보면 좀 간접적으로 경쟁에 뛰어든 건데, 직접 개발하는 회사들도 이렇게 올라가기 힘든데 간접적으로 지분 투자했다 해서 7배를 뛰었다. 이거는 조금 개인적으로 문제가 있었다고 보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좀 지켜봤습니다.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오늘 하한가를 마감을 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지만 왜 마감됐는지가 되게 중요하겠죠. 당연히 보면 오늘 하한가의 의미는 결국 이 정도 가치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분이 1.1%밖에 없기 때문에 7배를 뛸 가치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4,460원에 마감을 했죠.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아무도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휴머니젠에 상장하고 임상하고 했더라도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은 조금 제한적이다. 아무리 계약까지 해도 아직 본계약이 나오지도 않았고, 다음에 그 휴머니젠의 3상 결과, 다음에 그 시판까지 걸리는 시간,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 봤을 때도 과연 케이피엠테크와 텔콘 RF제약이 이전에 텔콘 같은 경우는 좀 휴머니젠 말고도 이슈가 있긴 하지만 케이피엠테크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거 말고는 더 볼 게 없죠. 그래서 케이피엠만 딱 놓고 봤을 때는 과연 그만한 가치가 있을지에 대한 의문점이 많이 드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게 만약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어도 저는 똑같이 말을 했을 거예요. 왜냐면 임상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뭐 패스트 트랙이다 해서 되게 기간 땡기고 다음에 절차라도 되게 간소화되고 있긴 하지만 빠른 건 좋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빠른 거 되게 좋아하죠. 빠른 건 좋은데 그만큼 안전하냐 라고 물음표를 던져봤을 때는 글쎄라는 의견이 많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어쨌든 치료제라는 거는 저희 사람한테 쓰는 거잖아요. 인간한테 쓰는 건데 인간에 쓸 수 있는 약을 개발하는데 원래는 일정 기간이 있었지만 코로나라는 팬데믹이라는 그 이유만으로 기간을 땡기고 절차 간소화시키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좀 불안할 것 같지 않나요? 저는 되게 불안하거든요, 오히려. 그리고 아직 치료제가 나오지도 않았고 휴머니젠도 3상은 갔지만 성공하리라는 보장도 없고, 그런데 이렇게 주가를 막 띄웁니다. 이런 사례가 되게 많죠. 저는 이 종목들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코로나 임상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종목들을. 물론 치료하는 건 좋습니다. 치료하는 건 좋은데 패스트 트랙이나 이제 간소화시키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솔직히 오래 걸리더라도 정확하고 안정성 있게 나와야 되죠. 이전에 모더나 기업 이슈가 있었죠. 임상 같은 거 임상을 했는데 약간 보고서에 누락이 있었지만 어쨌든 불안감도 있고, 다음에 여러 치료제, 클로로킨, 혈장, 나파모스타트 되게 많죠. 그런 관련주들. 결론적으로는 아직 임상만 진행될 뿐 진짜 우리 몸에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단계에 온 치료제는 아직 하나도 없어요. 올해 말이 될지 내년 될지 모르겠지만 되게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치료제가 나오기까지, 시판되기까지. 그 가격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오늘 하한가의 의미는 간단합니다. 단순하게 케이피엠과 텔콘의 가치가 이 정도가 아니라는 거였고, 다음으로 당연히 차익 매물의 출회죠. 차익 매물의 출회가 나온 겁니다. 이 정도 거래량이 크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방향을 봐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부정적으로 봅니다. 네, 부정적으로 보는 생각이고, 왜냐면 지분도 1.1%밖에 안 되거니와 아직 본계약도 안 나왔고, 다음에 휴머니젠의 3상 성공 여부, 다음에 시판까지 걸리는 시간, 이런 것들 여러 방향 고려해봤을 때 사실 조금 부정적으로 보는 생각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아마 하한가로 마감을 했으면 물량이 얼마나 쌓일지 모르겠지만 한 번 더 하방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런 거 하고 싶다, 케이피엠테크, 텔콘RF제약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보세요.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어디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확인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도 엄청 떨어져서 한 2,000원대까지는 와야지 그나마 조금 투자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한번 사실 주춤했거든요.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주춤했어요. 여기서 이유가 있긴 할 겁니다. 여기가 의외로 좀 터닝 포인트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쭉쭉 올렸는데 여기 꼬리 그리면서 마감한대. 9월 18일이죠. 변동폭이 고가 14%, 저가 3%니까 10%대 왔다 갔다 하면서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했을 때 여기가 저는 조금 중요한 가격대로 보여지고, 여기가 대충 한 2,900원대에서 3,000원대 초반이네요. 여기까지는 한번 와야 한 번 더 흐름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케이피엠테크, 텔콘RF 설명을 드렸는데, 보죠. 텔콘도 보면 똑같아요, 사실. 네, 똑같죠. 그나마 텔콘은 낫네요. 왜냐면 케이피엠은 그냥 빵빵 뛰고 떨어졌는데 텔콘은 일단 10,000원까지 갔다가 쭉 빠지고 있잖아요. 여기서는 한번 진입을 해볼 만해요. 왜냐면 이미 박스권이었기 때문에, 이미 박스를 그리고 뛰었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우리가 주가에 들어갈 때 이럴 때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한번 음봉 그려주고 양봉 그려주고 이러면서 주가가 어느 정도 라인을 형성한 다음에 박스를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진입을 한번 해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항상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영상을 처음 보시는 회원님도 항상 종목을 진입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박스를 확인하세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최소 3에서 5거래일 정도는 확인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진입을 하는 겁니다. 내려가면 또 박스에서 추매, 이런 식으로. 그래야 여러분들이 좀 안전하게 계좌를 좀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결론은 투기가 되기 때문에 전략이 없어요. 그러면 그냥 운에 맡기는 겁니다. 돈 던지고 운에 맡기는 거예요. 내 아까운 돈 100원도 아깝죠. 예. 근데 그 돈을 운명에 던지면서 맡기지 마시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정확한 전략, 박스권 전략을 잘 활용하셔서 매매에 조금 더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케이피엠보다는 텔콘이 조금 더 좋겠네요. 전략을 활용할 때는.
이 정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감 좀 해볼게요. 일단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문자로 남겨주시고, 유튜브 같은 경우는 영상이 매일 한 개, 적어도 한 개씩은 올라가니까 구독해주시면은 알림이 가거든요. 그래서 알림 보시면서 여러분들 궁금하실 만한 종목 많으니까 카카오도 있고 아니면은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많고, 박스레바이오 같은 경우도 신규 상장했는데 흐름 괜찮죠. 왜 괜찮을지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구독을 눌러주시면 어쨌든 여러분들 다 도움되라고 제가 올리는 겁니다. 저한테 도움 안 돼요. 다 여러분 도움 드리려고 올리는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금요일장 이번 주 조금 어지러웠는데 다음 주는 거래일이 월화 1일밖에 없습니다. 추석이죠. 그래서 오늘 많이 팔았을 겁니다. 이제 돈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D+1이기 때문에 좀 많이 매도가 나왔던 걸로 보여지는데, 결론적으로는 이런 시장 중에서도 가는 것들은 갑니다. 가는 것들은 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알아두셔야겠죠. 그래서 궁금하시면 남겨주시고, 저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날 또 다른 종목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